자, 오늘 할 공포게임은 더 커스드 테이프. 바로 시작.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 뭐야? 갑자기 테이프가 나왔어. 어? 이상한 소리 나는데? 여기다가 놓으면 되겠지? TV 보면 되는 거임? 뭐야? 에! 어, 기분 나쁜 소리 나. 누구 있는데? 철장이야. 뭐야, 나 먹이야? 어! 야, 너무 징그러운데? 이걸로 뭘... 아, 여기다. 쓱싹쓱싹. 어디 갔냐? 어, 안 열려, 아직. 아, 열렸다. 야, 시체가 왜 이렇게 많냐? 우액! 어디로 가야 되지? 오, 진짜 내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어, 불은 갑자기 왜 꺼짐? 망치? 도끼? 도끼 같은 게 필요한가 본데? 안 열려요. 어디서 찾아와야 되나 봐. 어디 있을까? 이런데 바닥에 있으려나? 무슨 소리야? 어? 나오기만 해. 나 오늘 바퀴벌레도 다 잡은 사람이야. 어? 점점 지하로 가는데? 어? Staff only. 뭐 가져갈 만한 도구 같은 것도 안 보이. 나와! 아, 나오지 마. 어? 응? 어디지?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 방금 바퀴벌레 아니야? 어? 어디야? 헉! 야, 여긴 뭔데 사람 시체가 이렇게 많아?
어디랑 연결된 거지? 이거 가면 떨어질까? 아니구만. 어! 어! 오지 말라. 아! 아, 이상한 소리 나. 어! 이거 호랑이 있는데? 밑에 뭐가 있나? 아, 오지 마세요. 어! 시체도 있어. 근데 저기 문을 열려면 도끼 같은 거 있어야 되는데 안 보여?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소리 난 대로 다시 가봐야 되나? 여긴가? 여기 어디요? 내가 일로 왔었나? 아, 자꾸 트름하지 말라고. 어, 여기 있다. 어씨, 기분 나쁜 소리 나는데? 나오기만 해. 나 무기 있어. 아, 나오지 마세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나 길이 기억이 안 나. <laughs> 아니, 나올 것 같더라. <laughs> 아, 갑툭튀! 아, 나 길 모른다고. 이쪽인가? 안 보여. 어, 자꾸 이상한 소리 나. 누구 오는데?
어허허! 아, 진짜 꺼져. 제발. 앞만 보고 가면 돼. 앞만 보고 가면 돼. 앞만 보고 가면 돼. 어, 어디지 여기? 어? 나 한 바퀴 돌았는데? 분명 아까 일로 왔던 것 같은데? 여긴가? 누가 뒤에서 가리침 뱉는데요? 야, 하나도 안 보여. 어, 다 왔다. 아니, 그만 나와. 여기 에버랜드예요? 자꾸 짐승 소리가 나는데? 아아아. 어깨 걸림. 아, 이 도끼 한 번 쓰고 끝이야? 나 말고 누가 있나? 와! 안녕하세요. 깜짝 놀랐잖아요. 거기서 뭐해? 죽을래? 여기로 가는 건가 본데? 아, 어깨 걸림. 어! 아, 진짜. 머리 치워. 아, 자꾸 어디서 자꾸 나타나는데? 사다리? 어. 역시 분위기가. 어! 안아줘요. 가면은 달려오는 거 아니야? 아니네. 헉! 뒤에서 오나? 누가 밖에서 문 두드리는데? 문 안 열려요. 아, 뒤 돌면 뭐 올 것 같아. 없네. 아, 괜히 쫄았네. 근데 안 열리는데? 여기가 길이 아닌가? 그럼 나 어디로 가야 돼? 어, 갑자기 불 켜졌어. 여기가 길이라고 알려주는 것 같은데?
무기 아니야? 어! 아, 내가 열쇠 집으면? 빨리 가, 빨리 가. 뭔 소리, 뭔 소리, 뭔 소리, 뭔 소리! 아! 또 왔어, 이 사람. 아, 오지 마. 아, 오지 마. 어? 오지 마라 했, 어? 따라오는 거 아니야? 어? 창문이 열려있는데? 그냥 앞으로 가면 되나? 자꾸 낑낑 소리 나. 여기가 길 같은데? 뭐야, 자꾸 물속에서 물귀신인가? 아, 깜짝아! 아니, 뭐하냐고. 여기가 출구인가? 이쪽으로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문? 왜 아닌데? 또 누가 문 두들. 어, 아, 여긴가? 어, 열렸다. 헉! 무슨 쪽지가 있는데? 입냄새로 촛불을 끄라는 말인가? 이게 뭔 말이지? 제가 안 했어요. 얘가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헉! 야, 급동인가 봐. 아, 술 많이 드셨나 봐. 구역질 하시는데? 어, 여긴 길 아니네.
깜짝아. 아, 내 심장. 아, 깜짝 놀랐잖아요. 왜 갑자기 튀어나오시면 어떡해요. 아, 내 심장. 와, 와, 심장 터질 것 같아. 어? 앉아서 가라는 건가? 뭐야, 저 사람 로또 당첨됐나? 어, 안 보여. 어? 어디로 가? 어! 어. 밖으로 나온 게 아닌가? 또 으르렁 소리 나는데? 어? 저거 뭐지? 무슨 빛이 있는데? 어, 어떡해, 여기 또 시체 있어. 여긴가? 왼쪽에서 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어, 문 열린 소리? 왜 지하철역이야? 길이 어딘지를 모르겠네. 뭔가 아까 왔던 데 같기도 하고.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가야겠지? 어, 일로 가는 게 맞겠죠? 사물함? 어, 비밀번호? 비밀번호가 필요한가 봐. 저 위에를 보여준 데는 이유가 있을 텐데. 어떻게 가? 다시 계단 가야 되나? 아, 내 심장. 여기서 저기 어떻게 가지? 꺼져라.
뭘 들고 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아, 이걸 따라가면 보이나 봐. 어? 이게 비밀번호 같은데? 보통 비밀번호면 네 자리려나? 어? 아, 여기도 무슨 길이 있네. 다 가봐야겠다. 여기도 무슨 힌트가 있나? 내려가는 길인데? 야, 아까 거기잖아. 엥? 어, 여기도 있다. 깡통차기 그만해라. 아, 제발. 어, 여기다. 오지 마세요. 이게 비밀번호야? 어, 깜짝 언제 여기까지 왔냐? 아, 여기 앉아가지고 생각 의자에 앉아가지고 <laughs> 천천히 봐야 되는 거야? 내가 일로 왔었나? 어, 깜짝아. 아, 뭐해. 여기도 있는데? 아, 망 봐주는 거구나. 오, 오, 요가 열심히 하시네. 여기도 가봐야 돼. 또 뭐 나오려고. 휴, 휴. 어, 움직이는데, 이 사람? 아, 나오지 마. 어? 어? 갑자기 차도 불 들어오는데? 오지 마세요. 어? 열렸다. 여기 열린 거지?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어? 문이 또 있는데? 어?
집? 안 열리고. 어? 아, 깜짝아. 누구 나왔는데요? 피? 이쪽으로 들어오라는 것 같은데? 벅. 뭐야. 누가 문 긁는 소리 나. 어? 뭐라는 거지? 어, 열렸다. 헉! 야, 완전 피칠인 돼 있는데? 어? 살아있나? 아! TV? 아, TV가 아니구나. 갑자기 터졌어. 어! 얘도 왔어. 얘도 나 쳐다보고 있어. 가세요. 가시라고요. 아, 잠깐만. 뭐 퍼즐 있나 본데? 아, 여기 있다. 인형 3개. 애기 인형. 어? 뭔가 인형도 안 집어지는데? 이것도 안 집어지고. 어, 진짜 무섭게 생겼다. 어, 아, 뭐 없어졌어. 이것도. 인형을 찾아와야 되나? 아, 진짜 깜짝아! <laughs> 아, 집중하고 있었잖아! 아, 놀래라. 문 안 열린다. 어? 야, 선반 없어졌어. 뭐지? 어, 안 밀리는데? 아, 여기 있구나, 선반. 아, <laughs> 뭐야, 나 뭘 본 거야, 지금. 아, 여기 있다. 여기 인형 하나 있다. 얘가 가운데였나? 어, 불 들어왔어. 뭔가 좀 빡빡이 인형이었는데? 헉?
얘인가? 어, 여기 있다. 어, 얘도 징그럽게 생겼어. 어, 불 두 개 들어왔다. 어, 얘 움직인다. 약간 문틈 이런 데 다 숨겨져 있나 봐. 아, 뭔 소리야, 씨. 아까 문 뒤에 있었고. 개불뚝이? 위에도 없고. 어! 너 언제 왔냐? 어? 문 닫혔다. 어떡하지? 문 안 열려. 아, 열려. 개불뚝이 인형? 저 아저씨를 안 쳐야 되는 건가? 여기도 아, 여기다. 인형들이 다 기괴하게 생겼어. 안에 사람 있어요. 어! 안에 사람 있다고요. 됐다. 문 열렸다. 안녕하세요. 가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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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디오? 어, 왜 갑자기 춤춰, 왜 갑자기 춤추는데, 왜 갑자기 춤추는데? 뭐야? 다들 비디오 테이프 카메라랑 이걸? 너네 뭐해? 안 삽니다. 아, 여기다 두라고? 어! 헐. 다시 그 집으로 돌아왔어.